안녕하세요. 청주 퍼스트안과 대표원장 현상윤입니다. 요즘 많이 받는 시력교정술에 라식, 라섹, 스마일이 있죠. 각각의 병원마다 또 수술 받은 사람마다 어떤 수술이 더 좋고 어떤 수술이 더 안 좋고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각각의 수술의 장단점이 무엇이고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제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원장님, 혹시 라식, 라섹, 스마일 수술이 위험한 수술인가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알고 계셔야 될 게 세 가지 수술이 장단점이 다 있지만 셋 다 안정성이 굉장히 확보가 되고 시력도 잘 나오는 수술이라고 하는 걸 먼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세 가지 수술 모두 최종 시력은 거의 비슷하고요. 수술 후 3개월 이내에 나은 시력이 1.0 이상 나오는 경우가 90% 이상입니다. 제가 실제로 2017년에 스마일 수술 결과랑 라섹 수술 결과를 비교한 그런 연구로 논문을 한번 낸 적이 있었는데 그 논문에서도 최종 시력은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를 잘 보고 의사와 환자가 얘기를 잘 해서 맞는 수술을 잘 선택해서 한다고 하면 충분히 안전한 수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장님, 그러면 각각의 시력교정술 차이점이 어떻게 다른가요?
라식, 라섹, 스마일의 차이점은 일단은 수술 방법이 다르고요. 그리고 수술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회복 시간이나 안정성에서 차이가 조금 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라식이랑 라섹은 엑시머 레이저라고 하는 고주파 에너지를 가진 레이저를 이용하는데, 엑시머 레이저는 물체 투과가 안 돼요. 투과가 안 돼서 닿는 부분부터 이렇게 절삭을 시키게 되고요. 그래서 라섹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각막 위에 상피를 이제 알코올이나 레이저로 벗겨낸 다음에 그다음에 각막 실질을 이렇게 평평하게 해야겠죠. 엑시머 레이저를 쏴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 이제 렌즈를 올려놓고 나오게 되고요. 각막 상피가 벗겨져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 상피가 다 자랄 때까지 굉장히 아픕니다. 이게 한 48시간 정도 돼서 요즘에 이제 2day 라섹이라고 좀 많이 부르게 되고, 라식은 아픈 게 싫으니까 상피 포함해서 이제 실질을 경첩처럼 뚜껑을 만들어서 벗긴 다음에 엑시머 레이저를 쏴서 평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다시 덮어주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노출된 부분이 없으니까 아프지가 않겠죠. 그리고 아프지 않다는 얘기는 시력 회복이 빠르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시력이 굉장히 빨리 나오게 되죠. 스마일은 기본적으로 femtosecond 레이저라고 하는 레이저를 이용하는 건데, femtosecond 레이저는 자외선 영역의 저에너지 레이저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적다는 얘기는 투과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고, 투과성이 크다는 얘기는 각막이나 유리 같은 걸 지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포커스를 각막 중심부에 맺게 되면 각각의 광선들은 각막을 다 통과해서 각막의 일정 부분에서 터지게 됩니다. 절삭을 시키게 돼요. femtosecond 레이저 가장 중요한 점은 윗부분을 벗겨내거나 뚜껑을 만들지 않고도 각막 실질을 이렇게 쭉 잘라내서 만들어진 각막 절편을 한 2mm 절개창을 통해서 꺼내게 됩니다. 꺼내면은 각막이 다시 평평해지겠죠. 안정성적인 측면에서 라섹과 동일한 안정성을 갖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스마일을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원장님, 그럼 스마일 수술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스마일 수술은 흔히 얘기해서 라식과 라섹의 장점만을 모은 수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라식의 장점인 통증이 없고 시력 회복이 굉장히 빠른 점, 스마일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라식의 단점이 있어요. 플랩이 이제 물리적으로 이렇게 들리거나 충격을 받으면 플랩 관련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라섹처럼 단단하게 주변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플랩 관련 문제도 없는 편이죠. 그래서 라식과 라섹의 장점을 모은 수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스마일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 건조증도 적은 편입니다. 라식 같은 경우에는 이 뚜껑을 만들 때 주변을 쭉 잘라야 되기 때문에 신경이 다 끊어지게 되거든요. 각막에서 신경이 끊어지게 되면은 각막이 굉장히 무뎌지게 되고, 무뎌진 각막은 자기가 이제 건조한지 모르기 때문에 눈물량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라식은 수술하고 나서 건조증이 좀 많이 생기는 편이고요. 스마일 같은 경우에는 신경이 이제 끊어지는 영역이 한 2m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 신경이 다 살아있어서 라식보다는 훨씬 더 건조증에 유리한 편이죠.
그럼 무조건 스마일 수술이 좋은 수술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마다 지문이 다 다르듯이 사람도 눈이 다 달라서 수술 방법적으로 이 사람한테 더 맞는 수술이 있고 아닌 수술이 있기 때문에 스마일 수술이 무조건 좋은 수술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전문의와 상의를 통해서 어떤 수술을 할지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청주 퍼스트안과에 오시면은 20가지 이상의 검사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저랑 상담을 해서 각각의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지, 그리고 각막 상태가 어떤지 보고 어떤 수술이 맞는지 개개인별로 맞춤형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각각의 시력교정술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시력교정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병원으로 전화 주시면 성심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주퍼스트안과 대표원장 현상윤이었습니다.